지코바 치킨 레시피를 찾고 계셨다면 채널 고정하셔도 됩니다. 닭도리탕용 닭을 준비해서 칼집을 내주세요.
겨울에는
겨울에는 고추가 안 매워서 저는 많이 넣었는데요. 여름에는 적게 넣으세요. 저는 해성간장을 이용했고요. 일반 간장은 3테이블스푼만 넣어줍니다. 굴소스도 넣어주시고요. 쇠고기 다시다 1티스푼 넣어주세요.
고운 고춧가루 3테이블스푼,
후춧가루는 2분의 1티스푼 넣어주세요. 생강청 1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설탕은 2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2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물엿 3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이 백물엿은 단맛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준비한 고추도 넣어주시고요.
떡볶이 떡은 기름 2~3테이블스푼 넣어서 튀기듯이 준비해주세요. 떡볶이를 건져낸 그 기름에 닭고기도 넣어주시고요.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미림 2테이블스푼을 넣어서 뚜껑을 닫고 위아래로 5분씩 노릇하게 10분 동안 익혀주시고요. 다 익었으면은 준비됐던 양념과 물을